여러분 어땠어요? 좋아요? 같이 뛰었어요? 오케이, 좋아.
와, 저희가 진짜 오랜만에 <laughs> 인스파이어 아레나 와서 무대를 하는데 여러분 어떠세요? 진짜 오늘 같은 날에 여러분들 함께 이렇게 저희 곡들로 재밌게 뛰어놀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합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그리고 제가 봤어요. 안 뛰더라고요, 사람들이. 여러분, 뛰어야 합니다.
그것도 맞긴 해.
다음 곡 하나 더 남아 있으니까 여러분 마지막 곡은 진짜 즐겨주셔야 돼요.
그렇죠?
알겠죠? 좋습니다.
자, 이제 벌써 마지막 곡을 남겨두고 있는데 너무 시간이 빨리 가버렸죠.
그렇죠?
그래서 이 여러분과 함께하는 시간은 항상 뭔가 항상 짧고 너무 아쉬운 것 같은데 그래도 오늘 여러분 저희랑 함께해서 너무 행복하셨죠?
네, 그러면 이제 살짝 아쉬우니까 멤버들 끝인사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쇼타로 형부터.
네, 정말 오늘은 브리즈뿐만 있는 게 아니라 정말 많은 분들이 저희를 보러 와주셔서 정말 정말 재밌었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
네, 저도 오늘 좀 오랜만에 이렇게 많은 분들 앞에서 무대를 했던 것 같은데 재밌게 즐겨서 다른 것 같고 마지막까지 끝까지 즐겨주세요. 알겠죠? 네, 감사합니다.
네, 오늘 저도 너무너무 재밌었고 또 뒤에 아직 한 곡이 남았는데 그게 진짜 섹시한 곡이거든요. 그러니까 많이 많이 끝까지 기대해주세요. 알겠죠?
네. 아, 오늘 정말 많은 분들이 세계 각지에서 찾아와 주셨는데요. 오늘 이 K-링크 페스티벌에서 정말 많은 아티스트 분들과 즐기면서 우리 K 컨텐츠들 다 같이 많이 즐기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희도 마지막까지 끝까지 열심히 할 테니까 꼭 즐겨주세요. 알겠죠, 여러분?
네, 아까 소희 형이 말한 것처럼 진짜 마지막 곡 하나 남아있으니까 여러분들 진짜 저처럼 부끄러움이 많으신 분들이 계셔도 진짜 눈치 안 보고 함께 즐겨주세요. 알겠죠? <laughs> 감사합니다.
네.
네, 성찬이 마지막으로 개인 인사 한번.
좋아요.
네.
네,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과 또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또 너무 멋진 아티스트분들과 이런 페스티벌에 함께 참여할 수 있어서 오늘 너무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오늘 끝까지 이 페스티벌 즐겨주시고 가는 길도 다들 조심히 들어가시길 바랄게요.
네.
네, 그러면 저희는 마지막 곡 들려드리면서 저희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라이즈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